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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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우와, 우와, 사이즈 좋다. 와, 대박 사건. 아차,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차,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아차, 아차. 야, 미끄러, 너무 미끄러, 너무 미끄러. 진짜. 자, 잡았습니다. 아, 정말 요즘 시즌이 낙지 시즌 맞나봐요. 대박 사건. Get good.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서 고맙습니다. 제가 오늘은 낙지도 아니고 소라도 아니고 박하지도 아닌 요놈을 잡으러 왔습니다. 자, 맨손으로 얼마나 잡는지 여러분 기대하세요. 자, 그럼 해루질 시작합니다. 출발! 짝짝. 아따, 물이 들어왔는데 안 빠져버렸구만. 그럼 놀아. 뿅. 아, 자, 여러분 요거 살아있는 겁니다. 자, 보실래요? 그렇지. 아, 요거 좀 요거 애매모호한데? 아, 요런 거는 놓고 가야 됩니다. 자, 덮어서 보자. 엄마 추추 먹고 와. 사라져. 아, 이러다가 어부지리로 낙지 보는 거 아니야? 아, 이거 그럼 미안한데. 뿅! 잡으면 내꺼. 이 돌 밑에도 과연 그놈이. 어? 박하지? 또 안 데려가. 됐어. 자, 여러분 에피타이저로 낙지를 먼저 get 해보겠습니다. 소라는 너무 작았어. 사라져. 자, 여러분 바로 1차로 낙지를 봅니다. 와, 낙지는 그냥 요즘 순식간에 나오죠. 자, 잡아보겠습니다. 오, 쫙 붙어있어. 자, 자, 오, 사이즈 좋다. 오, 야, 대박, 대박, 대박. 와, 야야야, 씻었어, 씻었어, 씻었어. 야야야, 돌덩이 좀 빼봐. 와, 여러분 낙지를 get합니다. 오, 좋다. 오, 사이즈 실하네. 좋네. 오, 좋습니다. 자, 밖에 나가서 한번 볼게요. 아, 낙지를 이렇게 쉽게 보면 안 되는데. 아유, 야, 일로 와봐. 아유, 자, 아이, 가봐, 가봐, 한번 가봐. 사라져봐. 오, 먹물 쏘는 거 무서워. 오. 자, 여러분, 자, 낙지를 1차로 get합니다. 아, 정말 요즘 시즌이 낙지 시즌 맞나봐요. 대박 사건. Get good. 와, 뭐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여러분 이게 비싼 횟감입니다. 우와, 낙지 보고 바로 여기 있는데 한번 잡아볼게요. 자, 자, 이게 바로 그놈입니다. 자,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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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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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자, 여러분, 자, 이겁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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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뱀처럼 생긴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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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그렇게 맛있는 그거래요. 자, 이게 바로 배도라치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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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자, 여러분 잡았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오, 와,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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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와, 오, 야, 미끄럽다, 미끄럽다. 야, 요거 횟감으로 최고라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자, 어이구, 야, 미끄러워서 이거 잡기가 힘드네. 자, 자, 여러분 get합니다. 바로 오늘의 목표는 배도라치였습니다. 와, 대박. 바로 연장 연장 잡으니까 와, 이 난리 난리, 난리 난리, 개난리. 와, 대박. 와, 이거 보세요. 여기는 와, 이게 갱이거든요. 와, 진짜 크다. 하지만 제가 데려갈 어종이 아닙니다. 사라져. 덮어둬. 과연? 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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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여러분 두 마리나 있죠. 자, 놓치지 않겠습니다. 잡아볼게요.
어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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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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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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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야, 배도라치야, 기다려봐. 야, 네가 무섭긴 하지만 그래도, 야, 어디 갔어? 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와, 자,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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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자, 이거를 잡았습니다. 와, 또 한 마리 여기 있었어, 여기 있었어, 여기 있어, 여기 숨었어, 숨었어, 숨었어. 그렇지. 자, 두 마리. 자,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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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았어. 아이고, 아이고, 야, 미끄럽다, 미끄럽다. 야, 이거 손으로 잡기가 힘들구나. 와, 자, 세 마리째. 와, 배도라치를 볼 때마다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와, 장난 아니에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그래도 맛있다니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우연찮게 보는 소라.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자, 과연. 오, 아, 요거 애매모호하다. 자, 애매모호할 때는 놓고 가는 겁니다. 왜? MMORPG니까. 자, 더 커서 보자. 뿅. 넌 내 스타일이 아니야. 사라져. 작은 걸 놔주면 이렇게 바로 복을 받아요, 여러분. 바로 옆에 또 있었어요. 그렇지. 아, 요 정도는 돼야 가져가죠. 여러분, get good. 엄지 쩍. 여기 소라 또 있네. 아, 대박. 아, 꽝이네. 미안합니다. 지금 돌을 뒤집었는데 여기 또 있어요. 자, 잡아볼게요. 두 마리야. 이 쌍쌍이 쌍쌍이 있어. 이게 무슨 일이고. 자, 아이고, 아이고, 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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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야, 아이고, 아이고, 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야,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그렇게 맛있다는 놈이 도망가면 어떡해. 자, 기다려봐. 자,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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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야, 한번 먹어보기 힘들다. 아차, 아차, 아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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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습니다. 오, 잡았어, 잡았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이거 막 뱀 같잖아요, 뱀. 이게 그렇게 맛있다네, 회 뜨면. 잡아가겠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큰 거죠? 아차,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차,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아차, 아차. 야, 미끄러. 너무 미끄러. 너무 미끄러. 진짜. 자, 잡았습니다. 잡는 게 힘드네요. 그래도 고급어종. 엄지척. 자, 좀 잡혀라. 으차! 잡았습니다. 오, get good. 아우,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진짜 대박 사건. 으차! 좋습니다. 잡았습니다. 예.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겠어. <laughs> 진짜. 나 쌍남자인데 큰일 났네, 이거. 아, 정말. 대박이다, 대박. 너무 무서워. 근데 생긴 게 너무 무섭잖아. 안 무서워, 여러분? 근데 맛있대요. 다금바리 식감 먹어보겠어. 돌을 뒤지면 배도라치가 엄청 나와요. 근데 사이즈가 이게 엄청 커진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잡으러 오세요. 자, 제가 그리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낙지 한 마리만 더 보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멍은 또 안 팔 수가 없죠. 여기에는 낙지가 또 다 들어있을 확률이 좀 높아라. 아, 낙지 한 마리. 아, 이거 뭐야. 아유, 아유, 개까지, 개까지. 오, 대박. 오, 놓고 가. 사라져. 와, 안 찔렸다. 다행이다. Oh yeah. 내 앞에서 유영하지 마라. 내 앞에서 유영하지 마라. 사라져. 안 데려가니까.
자, 놔주고 소라가 사이즈가 자, 오, 사이즈 애매모해. 자, 놓고 가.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호차, 어이구, 호차. 어디, 야, 야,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너 잡을 거야. 너 잡을 거야. 도망가지 마. 자, 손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으차. 왜, 야, 너무 깊이 도망간다. 와, 사이즈 보소. 와, 진짜 사이즈 크다. 자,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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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우와, 우와, 사이즈 좋다. 와, 대박 사건. Get goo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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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자, 이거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다. 오, 있다. 오, 그렇지. 와, 실하다, 실해. 소라. 오, 좋습니다. 야, 대박 사건. 오, 좋다. Get good. 소라들이 엄청 올라와요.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나갈 때. 아, 작은 소라. 놔줘 갑니다. 사라져. 자, 여러분, 마지막까지 열심히 낙지를 노려봤지만 낙지는 더 이상 없었네요. 하지만 저는 그거보다 더 비싼 고급 횟감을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내장 제거. 저희가 칼이 안 들어서 어쩔 수 없이 요걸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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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제거합니다. 아주 쉽죠? 아주 간단한 겁니다. 그리고 이게 되게 깔끔하네. 지금 옆에를 원래 칼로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저희가 칼이 잘 안 들어가고 가위로 하고 있는 거니까 이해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해서 뭐 전문적인 칼이 없어서, 일식 칼이 없어서, 회칼이 없어서 요렇게 옆에를 요렇게 쳐줘야 칼이 잘 나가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해루남의 가위질을 보고 계십니다. 참 쉽죠? 예? 자, 그 다음에 또 반대쪽 한쪽을 또 나가는 겁니다. 진짜 미끄덩미끄덩거리고 맛은 최고일지 몰라도 이게 다금바리 맛하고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식감이. 그러니까 그만큼 되게 좋은 거겠죠. 어우, 나 이거 가위질이, 어우, 회는 역시 가위죠. 어우, 이렇게 쑥쑥 칼만 좋으면 쑥쑥 나가는 건데, 그래도 잘하죠? 이게 인터넷으로 배운 실력. 오, 좋다. 껍질.
오, 와, 제대로 때렸다. 휘황찬란하게 그냥 칼질 한번 거시기 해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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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오.
아, 기술자.
응.
<laughs> 칼이 할 얘기만 신나게 하네요.
얼마나 세게 썰었으면 도마에 칼.
미안합니다.
밥.
자, 여러분들 완성! 자, 드셔보시죠. 자, 평가. 자, 기대 기대.
와사비를 좀 넣어.
기대. 저는 사실은 회를 잘 안 먹어서.
거기다 타나?
한번 찍어 드셔봐.
어느 먹어.
잘 먹을게.
예. 자, 우리 장모님과.
엄마 여기 와사비 많이 해서 매울 텐데. 와.
아, 진짜로 맛평가.
응.
어머니 어때요?
응? 맛있어.
그냥 맛있기만요?
응.
뭐 쫄깃쫄깃하다든지.
쫄깃쫄깃해.
응. 그게 끝이야?
진짜 맛있네. 응.
자,
아유, 맛있어. 애쓰게 해갖고.
마나님.
껌 같아.
껌 같다고요?
어.
껌을 사 먹어야지 이걸.
아니, 되게 쫄깃쫄깃한데 우럭보다 더 쫄깃쫄깃하거든?
<laughs> 예. 아, 우럭보다 쫄깃쫄깃해요.
근데 뭔가 껌 같아.
아, 낙지줘요? 어머니.
응.
자, 이거 <laughs> 그럼 <clears throat> 너무 연출된 그 언어 아니세요?
아유, 맛있어. 아유, 쫀득. 응?
응?
아유, 쫀득, 쫀득쫀득해 맛있네.
쫀득쫀득이지 쫀득쫀득이야 이거. <laughs>
어느 분은 먹어, 맛.
손을 다치셔가지고 손 쓰시는 게 조금 어려우신데
아유, 맛있어.
그래도 진짜 맛있으신가 봐요, 어머니.
응, 응, 응. 아유, 진짜 맛있네.
저도 하나만 먹어볼게요.
많이 찍어서 줘, 이거.
잠깐만. 와, 식감 장난 아니다.